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주는 채소 브로콜리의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브로콜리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브로콜리에는 비타민씨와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. 이 성분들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두 번째, 브로콜리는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브로콜리 속 섬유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하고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꾸준히 브로콜리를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브로콜리는 풍부한 영양소의 보고입니다. 비타민 K, 엽산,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, 빈혈 예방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임산부에게 좋은 채소입니다. 브로콜리는 삶거나 볶아서 혹은 샐러드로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.